여러분 혹시 요즘 이런 순간들 자주 경험하고 계신가요? 계단을 오르는데 숨이 차고 다리가 후들거리거나 무거운 장바구니를 들다가 갑자기 손에 힘이 빠지는 느낌 말이에요. 아니면 평소에 잘 걷던 길에서 균형을 잃을 뻔한 순간이 늘어나셨을 수도 있어요. 대부분의 분들은 이럴 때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아니면 뼈가 약해져서 그렇겠지 하면서요. 그래서 칼슘제를 챙겨 드시고 우유를 더 마시려고 노력하시죠. 뼈 건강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워낙 많이 들으셨으니까요. 저는 30년 넘게 중장년층의 신체 기능 저하를 연구해온 박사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 수많은 어르신들의 건강 변화를 직접 관찰하고 추적해 왔는데요. 제가 현장에서 본 현실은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과 좀 달랐어요. 실제로 넘어지고 다치시는 분들을 보면 뼈가 약해서라기보다는 근육이 먼저 사라진 경우가 훨씬 많았습니다. 검사 결과를 보면 골밀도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허벅지 근육량이 심각하게 줄어든 분들이 계속 낙상을 반복하시더라고요. 반대로 골다공증 진단을 받으셨어도 근육을 꾸준히 관리하신 분들은 넘어질 일 자체가 거의 없었어요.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신 핵심입니다. 넘어져서 뼈가 부러지는 게 아니라 근육이 약해져서 넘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뼈가 부러지는 거예요. 순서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정말 두려워하셔야 할 건 골다공증보다 근감소증이에요. 뼈는 부러지게 만드는 상태이고 근육은 넘어지게 만드는 원인이거든요. 넘어지지 않으면 아무리 뼈가 약해도 부러질 일이 없어요. 하지만 근육이 없으면 아무리 뼈가 튼튼해도 넘어지게 됩니다. 비슷한 느낌 요즘 자주 드셨다면 지금부터 끝까지 꼭 보셔야 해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몸 관리 순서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뼈를 먼저 챙기고 계신가요? 아니면 근육을 챙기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 남겨주세요. 제가 몇 년 전에 만났던 지인분의 어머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분은 당시 73세셨는데 정기검진에서 골밀도 검사를 받으셨어요. 결과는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골다공증이 심하지 않다는 소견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본인도 안심하셨고 가족들도 다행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문제는 그 이후에 생겼어요. 그분은 집 안에서 자꾸 균형을 잃으셨어요. 화장실 가다가 휘청거리시고 부엌에서 뒤돌아서다가 비틀거리시고요. 가족들은 조심하시라고만 말씀드렸는데 어느 날 작은 문턱에 걸려 넘어지시면서 손목이 골절됐습니다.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했더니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어요. 골밀도는 정말 괜찮았는데 허벅지 근육량이 평균의 60%밖에 안 남아 있었던 겁니다.
근육이 거의 사라져 있었어요. 그래서 균형을 못 잡으셨고 작은 충격도 견디지 못하셨던 거죠. 반대로 제가 아는 다른 분은 68세 김순희 님인데요. 이분은 골다공증 진단을 받으셨어요. 골밀도가 상당히 낮게 나왔거든요. 하지만 이분은 매일 아침 스쿼트를 하시고 단백질 반찬을 꼭 챙겨 드셨어요. 근육 관리를 정말 꾸준히 하셨죠. 그 결과 지금까지 한 번도 넘어지신 적이 없으세요. 일상생활도 전혀 불편 없이 유지하고 계십니다. 이 두 분의 차이가 뭘까요? 바로 근육입니다. 뼈가 약해도 근육이 있으면 넘어지지 않아요. 하지만 뼈가 괜찮아도 근육이 없으면 넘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몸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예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뒤에 나올 실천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 여러분이 해오신 칼슘 챙기기와 우유 마시기가 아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정말 중요한 순서를 놓치시는 거거든요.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제가 30년 넘게 현장에서 봐온 결과는 명확했어요. 넘어지는 이유는 뼈 때문이 아니라 근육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넘어지지 않으면 뼈가 약해도 부러질 일이 없어요. 이게 핵심이에요. 많은 분들이 골다공증만 걱정하시는데 사실 더 먼저 관리해야 할 건 근감소증입니다. 근육이 사라지는 속도는 뼈보다 훨씬 빨라요. 50대부터 시작되고 60대부터는 매년 1%씩 줄어듭니다. 방치하면 70대에는 30% 이상 사라지죠. 그래서 지금부터 골다공증과 근감소증이 어떻게 다른지, 왜 근육 관리가 먼저인지 하나씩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5년 뒤 몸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그 방법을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이 두 가지를 비슷한 노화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완전히 다른 문제예요. 하나는 넘어지게 만드는 병이고 하나는 부러지게 만드는 상태입니다. 이 차이를 정확히 아셔야 어떤 걸 먼저 관리해야 할지 보이거든요. 근감소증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건 단순히 근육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힘과 기능이 동시에 떨어지는 상태예요. 50대부터 시작되는데 대부분 본인이 모르고 지나갑니다.
계단 오를 때 숨이 차고 의자에서 일어날 때 힘이 들어도 그냥 나이 탓으로 넘기시죠. 하지만 이게 바로 근감소증의 시작 신호예요. 제가 만난 71세 박영수님은 이런 증상을 5년 넘게 느끼셨는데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셨어요. 그러다가 손자를 안으려다 균형을 잃고 넘어지셨죠. 검사 결과 허벅지 둘레가 5년 전보다 8cm나 줄어 있었어요. 근육량도 정상의 절반 수준이었고요. 이렇게 되면 일상생활에서 균형을 잡는 게 너무 어려워집니다. 근육은 단순히 힘만 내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몸을 지탱하고 균형을 유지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특히 허벅지 근육과 엉덩이 근육은 서고 걷고 계단 오르는 모든 동작에서 몸을 안정시켜줘요. 이 근육들이 사라지면 아무리 조심해도 넘어지게 됩니다. 대한노인병학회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 어르신 중 근감소증이 있는 분들의 낙상 위험은 일반인보다 3배 이상 높다고 해요. 넘어질 확률 자체가 월등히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한번 넘어지면 다시 넘어질 확률이 더 높아져요. 근육이 더 약해지니까요. 골다공증은 어떨까요? 이건 뼈의 밀도가 낮아져서 약해진 상태예요. 뼈 자체가 스펀지처럼 구멍이 많아지는 거죠. 문제는 이게 통증이 없다는 겁니다. 골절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본인이 전혀 모르고 지내세요. 그래서 더 위험하기도 하죠. 하지만 골다공증이 있어도 넘어지지 않으면 부러지지 않아요. 이게 핵심입니다. 뼈가 약해도 일상생활에서 조심하고 넘어지지만 않으면 골절은 일어나지 않거든요. 실제로 골다공증 진단을 받으신 분들 중에도 평생 골절 없이 지내시는 분들이 많아요. 바로 근육 관리를 잘하셔서 넘어질 일이 없기 때문이죠. 반대로 뼈가 튼튼해도 근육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조금만 균형을 잃어도 버티지 못하고 넘어집니다. 그리고 넘어질 때 근육이 충격을 흡수하지 못하니까 그 충격이 고스란히 뼈로 가요. 작은 낙상도 큰 골절로 이어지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66세 이정희님은 골밀도 검사에서 정상 판정을 받으셨어요. 뼈는 튼튼했죠. 하지만 운동을 거의 안 하셔서 다리 근육이 많이 약해져 있었어요. 욕실에서 미끄러지면서 넘어지셨는데 발목이 골절됐습니다. 뼈가 튼튼해도 근육이 충격을 못 받아주니까 부러진 거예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칼슘을 열심히 먹으면 뼈가 튼튼해지고 골절을 예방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물론 칼슘은 중요해요. 하지만 칼슘만 먹는다고 해서 골절이 예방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칼슘이 뼈로 제대로 가려면 근육이 움직여야 하거든요. 근육이 움직이면서 뼈에 자극을 주면 그때 칼슘이 뼈에 흡수돼요. 근육 운동 없이 칼슘만 먹으면 그냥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돈만 버리는 거죠. 서울대 노화연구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칼슘 보충제를 먹으면서 근력 운동을 병행한 그룹은 골밀도가 유의미하게 증가했지만 칼슘만 먹고 운동을 안 한 그룹은 거의 변화가 없었다고 해요. 근육이 움직여야 칼슘이 뼈로 가는 거예요. 그럼 낙상의 진짜 원인은 뭘까요? 대부분 근육 부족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통계를 보면 65세 이상 낙상 사고의 약 70%가 근력 저하와 균형 감각 저하가 원인이었어요. 뼈가 약해서가 아니라 근육이 약해서 넘어진 겁니다. 넘어지는 순간을 생각해 보세요. 미끄러지거나 걸려 넘어질 때 우리 몸은 반사적으로 균형을 잡으려고 해요. 이때 필요한 게 바로 다리 근육이에요. 허벅지 근육이 빠르게 수축하면서 중심을 잡아주고 발목 근육이 버텨주면서 넘어지지 않게 막아주거든요. 하지만 근육이 약하면 이 반응이 일어나지 않아요. 균형을 잡으려고 해도 근육이 제 역할을 못하니까 그대로 넘어지는 거죠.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겪는 낙상의 실제 과정입니다. 75세 최경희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넘어지기 직전에 다리가 안 움직이더라고요. 머리로는 중심을 잡으려고 했는데 다리가 따라주지 않았대요. 이게 바로 근육이 사라진 상태예요. 뇌에서 명령을 내려도 근육이 반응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관리 순서가 정말 중요합니다. 뼈보다 먼저 근육이에요. 근육을 먼저 살리면 넘어질 일이 줄어들고 넘어지지 않으면 뼈가 약해도 부러질 일이 없어요. 하지만 뼈만 관리하고 근육을 방치하면 계속 넘어지게 되고 그때마다 골절 위험이 높아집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의자에서 일어날 때 힘이 들거나 계단 오를 때 난간을 꼭 잡아야 하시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근육 관리를 시작하셔야 해요. 뼈 걱정하시기 전에 근육부터 챙기세요. 그럼 이제부터 근육을 어떻게 살릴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근육 관리가 중요하다는 건 이제 아셨을 거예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헬스장 가서 무거운 걸 들어야 하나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집에서도 충분히 가능하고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가장 먼저 살려야 할 근육은 허벅지예요. 허벅지 근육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이고 서고 걷고 앉는 모든 동작에 관여하거든요. 이 근육이 사라지면 일상생활 자체가 어려워집니다.
반대로 이 근육만 잘 유지해도 낙상 위험이 확 줄어들어요. 집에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운동은 의자 스쿼트예요. 의자 등받이를 잡고 천천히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인데 이것만으로도 허벅지 근육이 충분히 자극받아요. 처음에는 하루에 5번만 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5번, 저녁에 5번 이렇게요. 69세 김철수님은 이 운동을 3개월 동안 꾸준히 하셨어요. 처음에는 의자 등받이를 꼭 잡아야 겨우 일어나셨는데 3개월 후에는 손 대지 않고도 일어나실 수 있게 됐어요. 허벅지 둘레도 2cm 늘었고요. 작은 운동이지만 꾸준히 하니까 근육이 살아난 거죠. 운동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게 하시고 천천히 앉았다 천천히 일어나세요. 빠르게 하면 무릎에 무리가 가요. 그리고 처음부터 욕심내지 마시고 5번으로 시작해서 익숙해지면 10번, 15번 이렇게 늘려가시면 돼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단백질이에요. 근육을 만드는 재료가 바로 단백질이거든요. 아무리 운동을 해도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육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은 체중 1kg당 1g 정도예요. 60kg이면 하루 60g 정도 드시면 되는 거죠. 문제는 많은 어르신들이 단백질을 충분히 안 드신다는 거예요. 밥과 김치 위주로 드시고 고기나 생선은 조금씩만 드시죠. 그러면 근육이 만들어질 수가 없어요. 매 끼니마다 단백질 반찬을 하나씩 꼭 드셔야 해요. 계란 2개면 약 12g, 두부 반 모면 약 10g, 생선 한 토막이면 약 15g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한 끼에 20g 정도씩 세 끼에 나눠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나눠 먹는 게 흡수율이 더 높거든요. 72세 정미선님은 아침에는 계란찜, 점심에는 생선구이, 저녁에는 두부조림 이렇게 단백질을 챙겨 드셨어요. 6개월 후에 근육량 검사를 해보니까 팔 근육이 눈에 띄게 늘어났고 악력도 좋아졌다고 해요. 식단만 바꿨는데도 이렇게 달라진 거죠. 세 번째는 비타민 D예요. 많은 분들이 비타민 D를 뼈 건강에만 필요한 영양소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근육에 더 중요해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근력이 떨어지고 균형 감각도 나빠져요. 근육세포가 제대로 기능하려면 비타민 D가 꼭 필요하거든요. 비타민 D는 햇볕을 쬐면 우리 몸에서 만들어져요. 하루 15분에서 20분 정도 팔다리를 내놓고 햇볕을 쬐시면 충분해요. 하지만 겨울이나 날씨가 안 좋을 때는 음식으로 보충하셔야 하는데 연어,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에 많이 들어있어요. 서울대 의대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을 보면 비타민 D 수치가 정상인 어르신들은 부족한 어르신들보다 낙상 위험이 40% 낮았다고 해요.
근력도 더 좋았고요. 비타민 D가 근육 기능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준다는 증거죠. 네 번째는 걷기예요. 걷기는 가장 쉽고 안전한 운동이에요. 하루 30분 정도 걸으시면 다리 근육이 자극받고 심폐 기능도 좋아져요. 처음부터 30분이 부담스러우시면 10분씩 3번 나눠서 걸으셔도 돼요. 걸을 때는 보폭을 조금 넓게 하시고 팔을 앞뒤로 크게 흔들면서 걸으세요. 그러면 다리 근육뿐만 아니라 팔 근육, 허리 근육까지 전부 사용하게 돼요. 평지만 걷지 마시고 가끔은 경사진 길도 걸으시면 더 좋아요. 근육에 더 많은 자극이 가거든요. 70세 송기영님은 매일 아침 30분씩 동네 한 바퀴를 도셨어요. 1년 동안 꾸준히 하셨더니 계단 오를 때 숨이 덜 차고 다리 힘도 좋아졌다고 해요. 검사 결과 허벅지 근육량도 유지되고 있었고요. 걷기만 잘해도 근육을 지킬 수 있다는 증거예요. 다섯 번째는 균형 운동이에요. 한 발로 서기 같은 간단한 운동도 균형 감각을 키우는 데 도움이 돼요. 벽이나 의자를 옆에 두고 한 발로 10초씩 서보세요. 처음에는 힘들어도 매일 하다 보면 점점 오래 서 있을 수 있게 돼요. 균형 감각이 좋아지면 넘어질 뻔한 순간에 중심을 잡을 수 있어요. 작은 충격에도 버틸 수 있게 되는 거죠. 대한노인병학회 자료를 보면 균형 운동을 꾸준히 한 어르신들은 낙상 발생률이 30% 이상 감소했다고 해요. 여섯 번째는 무리하지 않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운동을 시작하면 너무 열심히 하시려고 해요. 처음부터 무리하면 오히려 다치기 쉬워요. 천천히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면 조금씩 강도를 높이세요. 근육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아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해요. 76세 안순자님은 처음에 의욕이 앞서서 스쿼트를 50번씩 하셨대요. 그러다가 무릎이 아파서 한동안 운동을 못 하셨죠. 나중에 전문가 상담을 받고 하루 10번으로 줄여서 다시 시작하셨는데 그제야 무리 없이 꾸준히 할 수 있었다고 해요. 일곱 번째는 근육과 뼈의 관계예요. 근육이 살아나면 골다공증 관리도 훨씬 쉬워져요. 근육이 움직이면 뼈에 자극이 가고 그 자극이 뼈를 강하게 만들거든요. 칼슘도 근육 운동을 할 때 뼈로 더 잘 흡수돼요. 삼성의료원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한 골다공증 환자들은 운동을 안 한 환자들보다 골밀도가 더 높아졌다고 해요. 근육 운동이 뼈 건강에도 직접적인 도움이 된다는 증거죠. 그래서 근육을 먼저 관리하시면 뼈도 자연스럽게 따라와요. 근육이 있으면 넘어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으면 골절도 없고 근육 운동을 하면 뼈도 강해지는 선순환이 일어나는 거예요. 반대로 근육을 방치하면 넘어지고 부러지고 회복이 느려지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왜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하는지, 왜 미루면 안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근감소증과 골다공증의 차이 그리고 왜 근육 관리가 먼저인지 말씀드렸어요. 많은 분들이 뼈가 약해서 넘어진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근육이 약해서 넘어지는 겁니다. 이 순서를 정확히 아셔야 해요. 잘못된 상식은 이래요. 나이 들면 뼈가 약해지니까 칼슘 먹고 우유 마시면 된다. 골다공증만 조심하면 넘어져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하지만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올바른 관리는 이거예요. 근육을 먼저 살려서 넘어지지 않게 만든다. 넘어지지 않으면 뼈가 약해도 부러지지 않는다. 근육 운동을 하면 칼슘도 뼈로 잘 흡수되고 골밀도도 올라간다. 이게 정답이에요. 근육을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50대부터 매년 1%씩 근육이 사라져요. 60대에는 균형 감각이 떨어지고 70대에는 일상생활이 힘들어집니다. 넘어질 위험이 3배 이상 높아지고 한 번 넘어지면 골절로 이어져요. 골절 후 회복이 느리고 장기간 누워 있으면 근육이 더 빠르게 사라지죠. 그러면 다시 일어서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실제로 70대 이상 어르신이 골절로 입원하시면 그중 절반 정도는 이전처럼 걷지 못하게 돼요. 근육이 너무 많이 줄어들어서죠. 그리고 장기간 침대 생활을 하면 근육은 더 빠르게 사라져요. 2주만 누워 있어도 허벅지 근육의 10%가 사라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반대로 근육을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넘어질 일이 확 줄어들어요. 균형을 잡을 수 있고 충격을 흡수할 수 있으니까요. 골절 위험이 낮아지고 일상생활을 계속 유지할 수 있어요. 근육이 있으면 활동량이 늘고 활동량이 늘면 건강도 좋아집니다. 단백질 먹고 스쿼트하고 걷기만 잘해도 5년 후, 10년 후가 완전히 달라져요. 같은 나이인데도 어떤 분은 지팡이 없이 걷고 어떤 분은 휠체어에 앉아 계세요. 이 차이가 바로 근육 관리를 했느냐 안 했느냐예요. 오늘 당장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은 딱 두 가지예요. 첫째, 의자 잡고 스쿼트 5번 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5번, 저녁에 자기 전에 5번, 이것만으로도 시작은 충분해요. 둘째, 오늘 저녁 식탁에 단백질 반찬 하나 추가하세요. 계란이든 두부든 생선이든 뭐든 좋아요. 이 두 가지만 오늘부터 시작하시면 3개월 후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의자에서 일어날 때 힘이 덜 들고 계단 오를 때 숨이 덜 차요. 6개월 후에는 허벅지 둘레가 늘어나고 1년 후에는 균형 감각이 좋아집니다.
근육은 나이와 상관없이 만들어져요. 70대도 80대도 근육은 늘릴 수 있어요. 실제로 80세 넘어서 근력 운동을 시작해서 근육량을 늘린 분들 사례가 많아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70대, 80대인데도 근육을 잘 유지하고 계신 분들의 공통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그분들은 특별한 걸 하신 게 아니라 아주 작은 습관 몇 가지를 꾸준히 지키셨어요. 그 비결을 다음 시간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뼈를 먼저 챙기고 계신가요? 아니면 근육을 챙기고 계신가요? 오늘부터 어떤 습관을 바꿔보실 건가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과 경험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 하나가 5년 후 완전히 다른 삶을 만들어줄 겁니다.